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하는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아멘. 우리 찬송가 23장 다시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23장 같은 음절.
하나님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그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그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곧 정케 하셨네. 아멘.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의 시작을 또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온 성도들과 더불어서 교회가 평안하게 이 아름다운 시절 가을을 맞이하여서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며 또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모든 존재를 내어드리기 원해서 하나님 무릎 꿇는 사랑하는 권속들 하나님 달려나왔사오니 저희들의 마음을 하늘 양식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시기를 평안하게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서 오로지 소망은 교회뿐이라는 것을 알게 하셨으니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들을 새롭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가운데 있는데 특별히 우리 서준이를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연약한 아들, 귀하디 귀한 아들, 복음의 말씀이 그에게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세상을 능히 이기고도 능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에 합한 영적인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도 강하게 하시고 아버지 견고하게 하셔서 주님의 귀한 자로 하나님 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귀하디 귀한 것으로 새롭게 날마다 하나님 생명으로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와 아버지의 기도를 힘입어 조부모의 기도를 힘입어 아버지 새롭게 하시고 강건케 지켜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오늘도 귀한 또 이렇게 성전의 문을 열고 예배를 준비하고 애쓰는 우리 이동희 집사님 아버지 특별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기억하여 주셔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권속 아래 있게 하시고 저들을 구원하여 주셔서 자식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부모 유괴 부모가 할 수 없는 일들을 그 자녀들을 통하여서 귀하디 믿음의 열매로 맺을 수 있도록 주께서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요한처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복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 오늘부터 이제 누가복음 강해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1장 1절로부터 4절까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누가복음 1장 1절로부터 4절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으로 꽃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열매 맺는 인생의 결론이 될 수 있도록, 거룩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들 각 사람에게 이 말씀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적인 지식으로 엮어진 말씀 아니요, 우리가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들 교회의 모든 사랑하는 권속들과 주의 종에게 이 생명이 아버지 바로 깨달아져서 생명으로 살아내는 역사, 사랑의 실천자들로 하나님 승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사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 앞에서 큰 자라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제가 이제 목회 시작해서 6년 동안 누가복음도 한 통권으로 개요로도 또 훑고 해서 거의 한 네 번째, 세 번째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그 복음서, 사복음서를 좀 개략적으로 설명을 좀 하자면, 마태복음은 처음 시작이 족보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만왕의 왕이 되신 분이라는 왕의 그 왕인 것에 대해서 이제 어필을 했다라면, 마가복음은 이제 고난받는 종에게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그래서 막바로 복음 사역을 시작되는 부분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고, 오늘 이제 읽은 누가복음은 인자에 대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인자시다. 역사적인 그 사람이신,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사실은 성육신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상세하게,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의사라는 직업을 가진, 그리고 또 유일하게 12 제자 중 가운데 또 이방인이었던 헬라적인 어떤 그 사상과 지식을 갖추었던 이 누가가, 그래서 유대인에게만 있는 그 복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전파되어야 할 복음에 대해서 첫 절부터 시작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로 시작하고 있는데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더불어서 말씀으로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들 가운데 오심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수신자는 당연히 이제 발신자는 누가, 제자인 누가가 되는 것이고 시대로 보면은 AD 한 63년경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고, 이제 오늘 이 말씀 1절부터 4절을 통해서 우리가 듣기 원하는 것은 누가 가장 주 앞에서 큰 자인가 하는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 앞에 사는 자들, 그리고 복음을 가까이 하면서 주의 말씀을 섬기는 자들, 주의 뜻 가운데 행하는 자인데, 그러면 이 누가복음의 가장 키워드를 이야기를 한다면 19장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이제 삭개오의 집을 방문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이 세상을 향하여서 이제 선포하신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기서 잃어버린 자라는 얘기는 이제 사회적으로 약자들, 버려진 자들, 그냥 약해서 강하고 약한 자 그런 개념이 아니라 사회에서 쓸데없어서 세상에서는 버려진 자들, 죽은 자와 같이 된 그런 이제 고아와 나그네와 또 여인들, 이방인들, 세리와 또 그 죄인들, 창녀들, 뭐 이런 자들에 대해서 그들을 구원하려 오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데오빌로라는 것은 특정하게 이 데오빌로라는 그 한 사람의 각하를 상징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지만, 데오빌로나 데오빌로로 대표되는 이방인 독자들에게 대해서 그들이 이미 배운 말씀들, 그러니까 구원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배운 그 모든 말씀들은 다 사실이다라는 그 사실성을 얘기를 하면서 이 우리가 이제 누가복음을 읽을 때에 주력을 우리가 중점을 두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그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역사적인 것이다, 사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이제 데오빌로 각하다. 그리고 이제 그 뒷부분에도 보면은 그 당시에 통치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쭉 항렬을 이제 나열을 함으로 인해서 실제로 있었던 역사상에 있는 그런 이제 사실적인 일이라는 것을 이렇게 변증적인 의도로 누가복음을 기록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는 이제 예수님이 공생애를 치르시고 또 돌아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래서 그 모든 일들을 직접 목격했던 1세대의 복음의 전파자들이 이제 다 이제 사면되고 이제 다 죽어서 이제 사라지고 서서히 이제 그 모든 복음의 사실들이 사멸되어 가던 기록된 문서가 없는 가운데에서 이제 순수하고 권위 있는 복음서의 필요성이 절실해졌던 그런 때였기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각처에서 이제 복음서가 많이 기록이 되던 그런 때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이 1절에서 보면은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이제 이게 뭐냐면 우리 중에 구원에 대해서 이루어진 구원에 대한 사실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굉장히 우리가 이제 낯선 문체인데 이런 이제 굉장히 지적이면서 굉장히 특별한 이 문학 양식은 헬라적인 문학 양식이다. 그래서 이때 굉장히 유명했던 그 저자들이 주로 모든 책을 쓸 때에 우리가 보통 이렇게 책을 좀 사서 처음에 이제 책을 이렇게 사게 되면은 처음에 그 머리글이라는 머릿말이라는 그 글이 나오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유행했던 어떤 전통적인 고전적인 어떤 그 문학 양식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누가복음서라는 이 책을 내가 왜 썼느냐 하면, 그리고 누구를 대해서 무슨 목적을 가지고 썼느냐면 데오빌로 각하와 같은 이방인들, 그러니까 헬라적인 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라서 도저히 이 복음에 대해서 아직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었지만 의심하고 있는 그런 자들에 대해서 이것은 이 복음은 역사적인 사실임에 틀림이 없고, 그리고 오늘 이제 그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라는 이제 표현이 내려오고 있는데, 그리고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이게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의 그 공생애와 죽으심과 부활을 지켜본 자들이 그대로 나레이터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대로 있는 그대로 내러티브로 이야기식으로 이렇게 계속 상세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누가도 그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본 자로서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다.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하면서 이단들이 혹시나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자체도 세상을 대해서 변증하는, 변호하는 그런 이제 목적을 가지고 이 누가복음이 쓰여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인, 그때까지만 해도 유대인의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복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되어져야 되고, 오늘 1절부터 4절까지 이제 우리가 오늘 첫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깨닫기 원하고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모든 복음은 특별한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자에게, 특별히 사회적으로 굉장히 유력한 사람들조차도 복음은 들어야 된다, 우리가 전파되어야 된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때 당시에 콘스탄티누스 황제 같은 사람에게 이제 복음이 들어가서 복음을 영접하게 되는 그 일로 인하여서 로마가 이제 기독교화되는 그런 이제 사회가 변화되는 계기가 됐듯이, 우리가 주변에 있는 어떤 한 사람이 사회적으로 변화를 일으킬 뿐만 아니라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가 만난 예수에 대해서 삶으로 말씀대로 사는 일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확실하게 전파하는 데에 우리가 목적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통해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2절에서 이제 내일 본문 가운데 쭉 나오는 사람들이 이제 나오는데, 5절부터 보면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하면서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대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사가랴는 이제 세례 요한을 낳은 이제 어머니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사가랴에게 늘 이 사람들이 은혜 충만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묵상하고 깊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내 평생의 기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이 제사장의 가문이었고 모든 것이 부족한 것이 없었지만은 이들 가정에 자녀가 없는 일로 인해서 늘 이제 기도 제목이었겠죠. 여기 이제 성경에는 여기 이 사가랴가 몇 살 정도였다라고 엘리사벳의 나이에 대해서는 나오지가 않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이 성경의 그 흐름상 굉장히 가난한 나이, 뭐 아브라함의 나이처럼 75세나 뭐 이 정도 됐다라고 하면 이들에게 한 가지 자녀가 없는 문제로 인해서 늘 기도를 해왔을 텐데, 내 평생 기도 제목이 드디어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이제 수태고지를 하는 이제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이런 이제 천사가 나타나서 이제 너에게 아들이 있을 거라는 이제 이런 응답을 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 사가랴가 놀라면서 무서워했다라고 12절에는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이 누가의 그 증언을 통해서 우리도 또 이제 내일도 말씀을 이제 우리가 함께 묵상하겠지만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평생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그 기도 제목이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정말 끊임없이 기도하던 그 모든 것이 어느 날 주님께서 내가 기도하는 시간에 찾아오셔서 내가 너의 기도 제목을 드디어 이제 응답할 거다라는 이제 그런 기쁜 소식, 복음이라는 거는 기쁜 소식이거든요. 그래서 누가복음을 읽으시면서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늘 정신을 차리는 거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이지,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믿기를 원하시지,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 데오빌로 각하가 이 말을 믿었는가, 그리고 또 우리의 반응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데 나는 이 말씀을 어떻게 믿지, 사가랴는 어떻게 믿었지, 그 모든 언약을 믿고 기도를 해왔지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의 평생의 기도를 내가 소원을 들어줄 거야 라는 그 기쁜 소식이 우리에게 들려온 것처럼 우리에게 이미 말씀은 와 있고, 그 다음에 그 모든 우리들의 인생의 문제를 초월한 하나님의 그 계시가 우리들에게 와 있는데도 우리가 과연 그것을 기쁜 소식으로 받고 있는가. 그래서 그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대해서 세상의 소망으로 주신 이 교회된 우리에게 이미 복음은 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누가복음을 강해하고 듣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전폭적으로 믿는, 그래서 이 말씀에 그냥 동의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을 내가 믿습니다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믿습니다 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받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을 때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간증이 터지는 누가복음 강해의 시절을 저와 여러분이 맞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이제 일어나는 역사가 경험이 되는 놀라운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우리가 아멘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멘 이후에 정말로 믿어져서 기쁜 소식이 되어서 생명으로 사라지는, 너끈히 살아내는 그러한 삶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이미 허락하신 그 모든 말씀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님과 깊이 교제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합니다.